쟁이 나의 인생.
이 외모에 근육 등치에 노란색이 어울리냐? 귀여워서. 귀여워. <laughs> 귀여워. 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시고요. 출발할게요. 양팔 벌려서 뒤에 손잡이들 꽉 잡아요. 갈게요. 흡연하는 건 우리 사장님이 알아서 편집해 주시겠지. 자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. 출발 가자. 자, 처음 시작이에요. 아, 나 그럼 여기 5명 그러면 총각들이에요? 여기 5분은? 네, 총각들. <laughs> 아, 본인만 저기, 아, 결혼하셨어요? 아, 그 앞머리 귀여웠는데 왜 옆으로 넘기셨어요? 내리시는 게 훨씬 더 귀여워요. 바보 같고. 아, 또 우리 멋있는 형들이 5분이 오셨으니 기다리세요, 우리 형들. 내가 미리 얘기해 주는데 조금 이따 여기 아가씨 3명이 그쪽으로 미친 듯이 달려갈 거야. 저기 너무 그렇게 호응하면 좀 변태 같은데. 일로 와. 자, 우리 멋있는 형들 5명이랑 부킹하고 싶은 아가씨들 조용히 앞으로 떨어지겠습니다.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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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용. 야, 이 여자들 힘 졸라 세. 삐용 삐용. 어차피 이렇게 버텨봤자 자, 3명 중에 2명 정도 갈 때까지 계속 갈 거라. 삐용 삐용. 야, 깜장색 무스탕 좀 나와. 이렇게까지 버텨야 돼? 아니, 야, 이 정도면 정말 싫은 거야. 다시 삐용. <laughs> 걱정하지 마, 형들. 내가 정말 집착 있는 사람이야. 내 별명이 월미도 올감이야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가 미저리라고. 삐용. <laughs> 좀. 야, 무스탕 좀 나와요. 이 정도면. 아니, 뭘 튕겨요. 여자 셋이 놀이동산 나가지고. 이 친구들이에요? 이 아가씨 3명이? 이 앞에 좀 봐봐요. 또 괴롭힌다. 말 안 들으면. 깜짝색 무스탕 여기 아가씨 3명 앞에 봐봐요. 앞에. 나 가운데 초록색 코트 입을 것 같아. 이 얼굴 좀 봐봐요. 우리 가운데 아가씨. 봐봐요 빨리. 어차피 볼 거야. 아, 빨리 봐봐요. 뭐 얼마나 이쁘다고. 앞에 좀 보고 앉아요. 다칠까봐 그래. 그 손잡이에 박치기해서. 아, 이쁘네. 이쁘니까 기다려. 다시 삐우 삐우. <laughs> 내가 진짜 야, 저 깜장색 무조건 보낸다 내가. 일로와 깜장색. 일로와 삐우. 야, 그 문짝 뜯지마. 그거 얼마짜리인데. 그 이태리 장인들이 한담 한담 정성을 다해서 용접한 문짝이야. 다시 삐우. <laughs> 이 정도면 좀 덩덩덩덩덩덩덩 등등등등등등등. 자, 여기는 월미 경마장. 자, 1번마, 2번마, 3번마 존나 빠르게 경합 중. 자, 1번마 조금만 더 가면 결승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안 할게. 안 할게, 안 할게. 괜찮아요. 이제 편하게 앉아도 돼요. 그만 괴롭힐게. 자, 이대를 노리는 거야. 삐우. <laughs> 와, 진짜 힘 겁나 세다. 와, 자, 이빨 꽉 깨물고 버티는 거 봐. 아, 친구들이에요, 세 분이? 친구들? 여기 우리 아가씨 세 분. 빨리 대답 안 하면 또 괴롭힌다. 친구예요, 언니예요? 아, 빨리 얘기해봐요. 시간 없어요. 친구들, 여기 깜장색 무쌍 아가씨 몇 살이에요, 나이가? 어? 나이가? 어? 아, 빨리 괜찮아. 30? 아, 딱 계란 한 판이야? 나이도 괜찮네. 이리 와. <laughs> 거기서 안 가면 내가 보낼 데가 없을지 알지. 야, 너네라도 삐용? 야, 너는 담요 덮고 그냥 바닥에 떨어져서 누워있으면, 야, 옆에 뭐하는 짓들이야. 야, 담요, 너 미쳤냐? 거기 커플인데. 네가 거길 왜 껴? 이 뭐야, 멀티플레이야? 저기요, 저도 같이 껴요. <laughs> 야, 이 핑크색 담요 변태인가? 아니, 네가 왜 거기 남자친구 겨드랑이 냄새를 맡아? 오빠, 이 손 놓치면 우리 헤어지는 거야. 자기야, 야, 글로 가지 마. 거기 빅뱅 있어. 오빠, 나 떨어질 거야. 미수가, 갈 땐 가더라도 내가 사준 가디건 벗고 가. <laughs> 야, 아니, 가디건 벗겼어. 아니, 벗겼으면 제대로 잡아주든가.
만날 것 같은.
와, 이것도 기술이에요. 나 깜짝 놀랐는데 <laughs> 옷을 어떻게 벗겼어? 이 옷이 어떻게 된 거야? 그 여기 옆에 담요, 여기 있는 친구들이지. 안 계신 아가씨. 여기는 몇 살이에요? 좀 어려 보인다. 나이가? 괜찮아요. 빨리 얘기해봐요. 21살. 아, 나이 괜찮다. 나이 딱 좋네. 야, 담요. 거기 옆에 커플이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. 네가 거기 낄 때가 아니야 지금. 저 모자 챙겨요. 모자. 아, 모자 벗겨졌네. 뚜껑. 야, 근데 저기 남자친구 여자친구 되게 잘 챙긴다. 아니, 매너 좋네요. 여자친구 행복하겠어. 진짜 행복한 줄 알아야 돼요. 그 본인은 이렇게 잘생긴 남자친구가 챙겨주지. 그 왼쪽에 여기 세 명 봐봐. 여자 셋이 와서 이러고 있는데 괜찮아. 니들에게 빅뱅 오빠들이 있어. 삐요. <laughs> 진짜. 야, 나 이렇게 노력하는데 형들 잘 되면 뭐 있냐? 삐요. <laughs> 진짜. 아니, 분명히, 아니, 좀 어리고 잘생긴 남자 5명이었으면 떨어졌을 건데, 그치? <laughs> 아니, 여기 봐봐요, 지금 분위기를. 야, 솔직히 내가 여자라도 떨어지기 힘들다. 여기 포스들 봐요, 여기. 형 왜 그래? 우리 앞머리 형. 안녕하세요. 자, 앞머리 귀엽죠? 집에서 제가 잘랐습니다. 형 어디 가요, 어디 가? 야, 여기 여성분들이 안 오니까 우리 형이 직접 가시네. 안녕하세요. 저 빅뱅이에요. <laughs> 저 가까이 앉으세요. 빨리 좀 저기 자리 좀 만들어봐요. 좀 남자가 직접 왔는데. <laughs> 형, 이 얼굴 빨개진 거 봐.
아우 세상에. 아이고 나 여기 우리 형님들 누님들 계셨네. 아이고 참말도 위아래가 있는데 제가 지금 뵙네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형님들 누님들. 부부신 거죠? 네, 부부 맞으세요? 아, 부부 아니세요? 전문 용어로 사랑과 전쟁 막 이런 아니시죠? 이렇게 가운데 두 분이 부부신가? 예. 예. 아, 여기 옆에는 사모님이시고 사모님 아니세요? 더 이상 묻지 않을게요. 아, 그냥 친구분이세요? <laughs> 아, 또 이거. 그래서 우리 형님들 때문에 생긴 드라마가 사랑과 전쟁이거든요. 그 옆에 정장 형님 옷을 너무 멋있게 입고 오셨는데, 아우, 되게 멋있는 비둘기 같으세요. 야, 이 형님 요즘 어디 볼 좀 차시나. 자, 준비. 자, 준비. 손흥민 왼발 슛. 자, 준비. 박지성 오른발 슛. 아이고 형님, <laughs> 허리 다치시겠네. 아, 그럼 뭐 동창 뭐 요런 거예요? 아, 동창회. 아, 그래서 우리 아버지 동창회 간다 그러면 엄마가 자꾸 몽댕이를 들고 와요. <laughs> 아, 나 옆에 눈이 너무 귀여우세요. 와, 하얀색 롱패딩도 귀엽고, 아우, 또 롱부츠에 저 모자도 눌러 쓰고, 와, 진짜 나이 먹고 주책이셔. 아니, 너무 귀여우세요. 와, 놀이기구 되게 편안하게 누워서 타시네. 아니, 옆에 형님들 좀 도와주세요. 왜 동창이시라면서요? 그 인천분들이세요? 어디서 오셨어요? 강원도요. 아이고, 그러네, 억양이. 예? 예. 광주요. 전라도 광주요. 여기는 전라도, 여기는 강원도. 아, 이렇게 또. <laughs> 와, 이것도 조합도 멋있네. 와, 나 이 아가씨는, 아우, 이 세상에. 아니, 이 추운데 남자친구랑 데이트한다고. 아니, 옷을 이런 걸 입고. 야, 근데, 와, 저 남자친구 지만 살겠다고 모르는 척 하는 거 봐. 아니, 남자는 한 손이면 되지. 좀 도와줘요. 옆에 우리 비둘기 형님은 무슨 죄야? 우리 정장 형님은 무슨 죄냐고. 옆에서 쇼미더머니 찍으시는, 아, 형님 왜 남자끼리, 아, 진짜 기분 나빠. 아, 아저씨들끼리. 옆에 커플 맞죠? 우리 노랑머리 아저씨랑 우리 깜짝이 총각? 커플 맞아요? 아, 여자친구 귀엽네. 아주 잘 좀 챙겨줘요. 어? 남자친구도, 어? 어? 아, 어깨가 아프다고? 왜요? 탈골이 돼요? 어깨 아프신 분들은 이거 타면 안 되는데? 괜찮겠어요? 아니 진짜 걱정돼서 그래. 나중에 나한테 딴소리 하면 안 돼요? 아, 살살 해달라고? 살살 하고 싶은데 오른쪽에 누나들이 힘이 졸라게 세서 이리 와. 얘네가 세서 얘네가. 내가 진짜 끝까지 간다. 야, 난 오늘만 산다. 이리 와. <laughs> 가라고. 옆에 어깨 탈골된대잖아. 빨리 오라고. 너네 때문에 어깨 빠진다고. 가자고. 아니, 나 이 아가씨들이 요즘 야간에 공장 다니냐. 와, 이 버티는 거 봐. 저희 지금 출입문에 이 아가씨 뒤에서 표정 안 보이죠? 지금 이빨 꽉 깨물고 있어. <laughs> 지금.
야, 미안해. 정훈아, 미안하다. 야, 나 진짜 최선을 다했어. 여자들이 센 거야.